안녕하십니까. 밑줄짝 주간성경공부의 김재욱 목사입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월 이십삼일 또 그 주일은 성령 강림 주일이었습니다. 성령께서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초대교회에 임하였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도 임하는 귀한 한 주간이 되셨을 줄 믿습니다. 끊임없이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깨달음을 주시고 또 말씀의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우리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각 사람마다 불의 혀같이 임하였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임하여 주셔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님을 마음껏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 동안 말씀을 묵상하고 읽으며 문제를 풀었습니다. 이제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문제를 통해서 또 답을 맞춰보고 되새길 때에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미처 깨닫지 못했던 것들을 말씀 가운데서 깨닫는 귀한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욥기 삼십이 장에서 십 편, 십이 편까지 네, 잘 읽어보셨죠? 이제 시가서가 앞으로 계속해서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문제를 또 답을 맞춰보느라 집중하셔야겠지만 그거 말고 한 편의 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하나님을 향한 욥의 마음, 또 시편 기자의 마음을 여러분들의 마음을 담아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는 마음으로 읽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시가서는 그렇게 읽는 겁니다. 이 말씀이 왜 그렇게 됐지? 그런 어떤 논리적인 문제보다는 인간의 감정, 그래서 나의 감정을 하나님께 쏟아놓는다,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 읽어 나가시면 좀 더 이 마-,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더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욥기에 대해서는 다 아시겠지만 이 준비하는 것들 여러분들 잘 체크해 주시고 채널도 조금씩 추가하고 있으니 여러분들께서 잊지 말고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욥기는 총 사십이 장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경건한 사람의 고통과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욥은 인과응보이냐 하나님의 주권이냐, 이거에 대한 어떤 질문인 거죠. 사실은 인과응보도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뭘까요? 하나님의 주권, 그리고 어느 누구도 사람을 정죄할 수 없다. 그죠? 이것이 되게 중요한 부분인 거죠. 욥은 why? 왜? 왜 인간이 고통당하고 있느냐? 그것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는 그러한 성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인물은 하나님, 사탄, 욥, 엘리바스, 빌닷, 소발, 엘리후. 특별히 오늘은 이제 엘리후가 주로 나오죠. 이제 욥의 말은 끝났습니다. 엘리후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구절로 되어 있습니다. 주요 단어는 죄, 의, 또 여러 가지 뭐 많은 단어들이 있지만 주요 문장이 이렇습니다.
욥의 구전은 어 이제 강론 부분과 결말 부분이죠. 우리가 삼십육 장부터 들어가는데요. 삼십이 장부터 엘리후와 하나님의 내용이 나오고 마지막 결말, 하나님이 친구들보다 욥을 인정하시고 그에게 갑절의 복을 주심으로 그를 온전히 회복시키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죠. 자, 일 번 삼십이 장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엘리후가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사실 엘리후가 그동안 가만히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자기가 젊었기 때문에. 그래서 나이 많은 친구들이었지만 나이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했는데 들어보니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노인이라 할지라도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다. 사람은 모두 다 죄인이기 때문에 나이가 많다고, 물론 그 나이의 경험이 중요하지만 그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엘리후는 오늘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그대에게 대답하리라. 이 말에 그대가 의롭지 못하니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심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사실 욥의 주요 초점은요 이겁니다. 여태까지 그 친구들, 세 명의 친구들이 얘기했던 거는 고통, 그죠? 이 죄, 이 문제에 집중을 했어요. 근데 엘리후는 어디에 집중하느냐? 교육과 훈련, 이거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는 단순히 죄와 죄로 인한 고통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교육과 훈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와 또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깨달을 수 있다. 사실 친구들도 그렇고 욥도 그렇고 도대체 why? 왜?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오는 거냐? 그거에 대한 대답으로 친구들은 이걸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엘리후는 좀 더 다른 접근, 물론 욥이 의롭다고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을 깨닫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훈련이 필요하고 교육이 필요하다는 취지의 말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삼십사 장 그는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행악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사망의 그늘이 없다 라고 엘리후가 얘기했죠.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시다. 엘리후가 얘기하는 말입니다. 삼십육 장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도다. 여러분 사실 이거는 굉장히 과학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고대에서도 이런 어떤 자연현상이 왜 그러냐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지만 이런 어떤 인간의 그 자연현상, 이런 어떤 과학적인 현상들에 대해서 깊이 있는 고대 사람들도 그런 깊이가 있었다. 이걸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육 번 욥기 삼십칠 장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느니라. 엘리야가 이런 대답을 함으로써 욥의 어떤 자신의 의로움을 꾸짖고 있는 거죠. 이제 삼십팔 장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옵니다. 땅에 기초를 놓을 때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여러분 사실 욥기 삼십팔 장부터 나오는 이 하나님의 대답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욥이 지금까지 자신이 당한 고통과 의로움을 자기는 위로받고 싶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일 장에서 나오는 사단과 하나님과의 대화, 욥처럼 의로운 사람 봤냐? 근데 사단이 계속 공격하잖아요. 하나님, 욥이 지금 돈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아직 목숨이 붙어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사단이 욥을 공격했잖아요. 뭐 가족들을 다 곤경에 빠뜨리고, 그리고 몸에 어떤 질병도 나타나게 하고 재산도 다 뺏었어요. 이런 어떻게 보면 욥은 입장에서 의로울, 참 억울할 수 있죠. 그런 억울함을 하나님이 이제 나타나셨다는 거죠. 나타나셔서 너 얼마나 고생했니? 너 그래 맞다. 네가 그래도 네 의로움을 잘 지켰구나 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첫 대답은 뭐였냐면 바로 이거였어요. 땅에 기초를 놓았을 때 너 있었어? 너 내가 하는 걸 다 할 수 있어? 하나님은 욥에게 삼십팔 장부터 쭉 보시면 욥에게 사실 어떠한 의로, 어떤 위로의 말씀보다는요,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섭리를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욥에게 질문하죠. 역으로. 너 이거 할 수 있어? 욥의 대답은 뭐였죠? 할 수 없어요. 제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욥은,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요, 이 무한한 우주의 창조자 그리고 절대자인 것을 욥에게 보여줌으로써 욥이 감히 자신의 모든 상황들에 대해서 말할 수 없게끔 만드셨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그것으로 하여금 욥에게 더 큰 위로를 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욥은 문제를 제가 준비하면요, 일단 삼십구 장에 등장하지 않는 동물은 뭐가 있을까요? 타조는 십삼 절에 나오고 들소는 구 절에 나오고 매는 이십 절에 나옵니다. 낙타가 나오지 않죠. 욥기에도 굉장한 이 동물들이 다양하게 나오죠. 또 욥기 사십 장에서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가장 으뜸인 동물은 뭐라고 나왔습니까? 베헤못. 십오 절과 십구 절에 이제 이 말씀이 정확하게 나오죠. 베헤못을 우리는 하마라고 합니다. 하마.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하마를 좀 봤거든요. 하마가 원래 초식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이 욥에도 나와요. 식물을 먹는 사람들, 동물, 동물 중에. 근데 하마가 엄청 힘이 셉니다, 여러분. 사자도 건드리지 못하더라고. 하마가 뭐 화를 내니까 하마가 입을 벌리면서 물으니까요, 어느 동물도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으뜸이라는 걸 베헤못?
하마가 맞을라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한 턱뼈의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동물이었죠. 그런데 그런 동물이 뭐라고요? 초식 동물이에요. 아, 참 신기합니다. 하나님의 이 창조의 섭리는 정말 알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도 물으시죠? 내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느냐? 이 리워야단은 뭐라고 나오죠? 악어거든요. 악어. 악어라고 표현합니다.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어떻게 합니까? 악어를. 그죠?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은 욥에게 질문을 던지고 도전을 줌으로써 욥은 뭐라고 얘기하죠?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본다 그랬습니다. 그가 여태까지 경험해서 알았던 하나님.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경배하면 복을 받고 그런 것, 그런 인생. 그러기 때문에 욥은 하나님을 정말 열심히 경외했어요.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욥은요, 억울할 수 있지만 사실 욥이 자신이 하나님을 다 안다라고 생각했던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에게 질문하셨다는 거죠. 너 알아? 너 나를 얼마나 알아? 여러분, 하나님을 다 아십니까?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면 우리는 복을 받는다는 것을 우리는 많이 들었습니다. 열심히 예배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실 거다. 사실 이런 말씀들을 들어요. 또 그게 틀린 말씀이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을 다 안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어쩌면 하나님은요, 욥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걸 질문하시는 거예요. 인생의 어려움과 또 복이 하나님을 잘 믿었기 때문에 복받았고 하나님을 잘못 믿었기 때문에 벌받았다. 이런 차원으로 사람들은 접근하려고 하거든요. 계속해서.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그 모든 것조차도 우리의 인간의 이성으로는 다 알 수 없는 것. 하나님은 그거를 오늘 욥을 통해서 말씀하고 싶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귀로 듣기만 하는 신앙이 아니라 눈으로 보는, 하나님을 직접 귀로도 듣고 눈으로도 보고 나의 모든 오감이, 나의 모든 감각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을 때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건 뭘까요? 아, 하나님은 대단하신 분이구나. 나는 하나님을 아직까지도 알 수 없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될까요? 겸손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사실 욥의 주제는요, 인과응보를 넘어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위대하심, 그것을 인정할 때만이 우리 인간의 모든 어려움들 또한 치료받을 수 있다. 이것을 욥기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시편으로 넘어가 보실까요? 시편, 이제 테힐림이 원래 찬양 앞에 히브리어의 말이죠. 시편은 좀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제는 인간과 하나님과의 연합을 노래한 시. 사실 뭐 다양한 주제가 있지만 크게 보면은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 시편은요, 하나님의 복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이 뭘까요? 복 있는 사람은. 근데 이 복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복수가, 복수밖에 없어요. 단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은 다양한 형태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이것이 복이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온전히 다 깨달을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복도 다양하다는 거죠. 그렇게 시작했던 이 하나님의 복으로 시작했던 이 시편이 뭐로 끝나죠, 여러분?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래서 시편은 하나님이 주는 복으로 시작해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으로 끝납니다. 그리고요, 시편은 하나님과의 연애시죠. 여러분들 시편은 굉장히 인간의 모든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 복잡다단한 감정, 질투, 분노, 저주 이런 모든 것이 담겨져 있어요. 아니, 하나님을 찬양만 해야지 이게 뭐야 라고 할지 모르지만요, 어떻게 보면 인간의 솔직한 감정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에 이런 말 있죠. 정직한 자가 마땅히 할 것이 뭐라고요? 찬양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시편을 제대로 읽으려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정직할 때만이 우리는 진정으로 시편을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자는 뭐 엄청 많죠. 제 대표적인 저자가 누굴까요? 하나님이죠. 여러분, 그죠? 하나님이 썼다는 것이 아니라 이 시의 전체를 이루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윗이 칠십 편 이상, 실제로 뭐 칠십삼 편 정도 나오는데 칠십 인역에는 팔십팔 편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저자가. 그만큼 좀 복잡해서 칠십 편 이상으로 썼고요. 아삽 오십에서 이만큼 썼고, 고라와 그의 자손들, 그리고 솔로몬과 모세, 에단 등 다양한 시편의 저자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제가 채널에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요 단어는 예배, 희노애락의 모든 감정이 담겨져 있죠. 찬양, 원수, 긍휼, 율법, 주, 의로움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편은 기도거든요. 찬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가 안 될 때 시편을 읽으면서 기도해도 좋습니다. 자, 저번에 한번 소개시켜드렸는지 모르겠는데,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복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인의 길에 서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시편을 쭉 따라가면서 기도해도 우리의 기도가 굉장히 풍성해집니다. 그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편을 모세 오경과 비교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제일 권은 창세기, 이 권은 출애굽기, 삼 권은 레위기, 사 권은 민수기, 오 권은 신명기 이렇게 구분하기도 하거든요. 이 내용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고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사실은 별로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아마 쭉 읽어나가시면 되니까 그걸 보겠습니다. 일 편 뭘까요? 일 절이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길에 서지 아니하며 자리에 앉지 않는다. 보면요, 처음에 이거는 점점점 커지고 있죠. 그죠? 처음에 선다, 따르다. 이게 처음에는 우리가 악인들의 길이 얘기하면은 에이 안 들어 이러다가 솔깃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멈춰서 듣는 거예요. 어? 어 이것 봐라. 솔깃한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자리에 주저앉죠. 그러니까 죄라고 하는 건, 이, 이 죄라고 하는 것은 그런 길이 있다는 거예요. 시편 일 편의 주제는요, 삶의 두 가지 길이죠. 그래서 이, 이 절에 보면 나와요. 뭐라고 나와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한다. 당신들은 어떠한 삶의 길을 따를 것인가? 진짜 복 있는 삶은 결국 뭐예요? 이 두 가지 삶 중에 어떤 거를 택할 것인가? 결단이 남겨져 있다는 것이죠. 시편 일 편과 이 편이 사실 시편 전체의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죠? 주제이면서 서론이죠. 당신이 어떤 길을 따를 것인가에 따라서 당신의 삶이 결정된다. 우리가 어떠한 예배자의 삶을 따를 것인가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삶이 결정된다라는 것을 일 편, 이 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편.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아들. 그죠? 이 편의 주제는 뭘까요? 하나님의 메시아의 승리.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은 히브리서에도 나오죠. 그죠? 그래서 진정한 메시아의 승리가 무엇인가? 이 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 편은 뭘까요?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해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신뢰의 아침 기도죠. 아침에 이러한 기도. 그죠? 그러니까 아침에는 여러분 기도할 때 선포하는 기도를 많이 하세요. 하나님, 오늘도 나의 삶을 주님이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선포하며 나가시는 거예요. 오늘 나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내가 뭐 장사를 하시면 만나는 모든 사람이 나를 통하여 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그러한 신뢰의 아침 기도를 하는 거죠. 그죠? 사 편 말씀을 볼까요? 구제의 저녁 기도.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하나님, 오늘 나에게 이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전히 어려운 사람들을 향하여 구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내일 새 아침을 맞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를 해보시면 좋으실 겁니다. 오 편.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예배를 준비하는 아침 기도. 그렇죠? 우리의 삶은 예배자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주일날 가는 것만이 예배가 아니라 늘 매일의 삶이 예배가 돼야 되죠. 이러한 예배의 기도를 저와 여러분들이 아침에 드리면 좋겠죠. 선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런 아침 기도. 그러면 아주 여러분들의 삶이 기가 막히게 될 겁니다. 한번 해보세요. 이 시편을 인용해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의 삶에 아침에 시편 오 편으로 삼 편으로 기도하시고 저녁에는 시편 사 편으로 여러분 마무리하는 기도라면 정말 여러분들의 삶이 풍성해질 것입니다.
시편 육 편은 구원을 부르짖는 거죠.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삐쩍 말랐다 이거죠. 삐쩍 말랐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이, 이 시편 기자의 지금 상황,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떤지 이해가 되십니까? 아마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힘든 상황 가운데 있다면 이 기도를 인용해서 우리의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런 부르짖는 기도가 필요하겠죠. 칠 편은 문제가 없죠. 그래서 제가 칠 편은 주제가 공의를 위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말씀을 뽑아왔어요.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하심을 따라 나를 심판하옵소서. 주님은 공의로우시니까 나를 심판하실 때 뭘로요? 의와 성실함으로 나를 봐달라 하고 시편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시편 팔 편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시죠? 팔 편의 기도는 인간의 고귀함, 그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만큼 하나님은 인간을 아름답고 고귀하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런 고귀한 인간을 왜 함부로 판단하고 왜 함부로 정죄하고 나아가십니까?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고귀하게 여기셨는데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만드신 지으신 형제 자매를 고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죠. 이것이 이 시편 팔 편의 내용이죠. 그것이 곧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손만 흔든다 영광 돌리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해요? 인간을 고귀하게 여길 때, 그죠? 그럴 때 비로소 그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구 편은요, 원수의 파멸을 인하여 찬양하죠. 그래서 시편 기자 굉장히 솔직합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그래서 인간이 원수가 파멸한 거를 아주 적나라하게 찬양하고 있죠. 시편, 시편 말씀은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그리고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다. 뭘까요, 여러분? 행동을 구하는 간구. 하나님이여 외면하지 마시고 우리의 원한을 감찰하시고 그리고 주는 고아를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행동을 구하는 이러한 기도. 십일 편은요, 믿음의 확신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다. 그래서 이 믿음의 확신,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구원하신다는 이 확신을 가지고 시편 기자는 노래하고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십 번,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같도다. 그래서 신자, 크리스찬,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할 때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고 일곱 번 단련한 은같다. 이렇게 하나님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도들을 돌보아 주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시편 말씀과 욥기의 말씀. 시편은 좀 작아서, 그죠? 내용이 작아서 아마 쉽게 쉽게 읽어갈 텐데 그냥 짧으니까 쉽게 이, 이해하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침에 드리는 시편은 아침에 읽어보시고 저녁에 자기 전에는 또 사 편 말씀을 읽으시고 내 뭔가 내 마음이 지금 나를 괴롭히는 원수들로 인해 힘들어요. 그러면 원수를 파멸하는 찬양을 읽으시면서 나의 솔직한 마음을 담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옳은 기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직한 기도를 드리셔야 돼요. 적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알랑방귀 끼지 마시고 정직한 내 마음, 저 사람 미워 죽겠다. 그거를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얘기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듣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죠. 근데 하나님 앞에서 온갖 의로운 척, 자기는 의로운 뭐 착한 척 다 하면서 정작 사람들 앞에서 가서는 뒷담화하고 나쁜 소리하고 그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오히려 사람 앞에서는 조금 의로운 척하고 하나님 앞에서는 정직한 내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차라리 낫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것들을 토로하시는 그런 기도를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시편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기도가 더욱더 풍성해지고 예배의 모습이 풍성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